백세 어르신의 교훈. 사람의 관계란 우연히 만나 관심을 가지면 인연이 되고 공을 들이면 필연이 된다네. 우연은 십 퍼센트, 노력이 구십 퍼센트라네. 아무리 좋은 인연도 서로의 노력 없이는 오래 갈 수 없고 아무리 나쁜 인연도 서로 노력하면 좋은 인연이 되네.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넉넉한 마음, 따뜻한 사람으로 먼저 되어 주어야 하네. 좋은 사람으로 만나 착한 사람으로 헤어져 그리운 사람으로 남아야 한다네. 꼭 쥐고 있어야 내 것이 되는 인연은 내 인연이 아니네. 잠깐 놓았는데도 내 곁에 머무는 사람이 변함없는 내 인연이네. 인생은 아무리 건강해도 세월은 못 당하네. 미모 예쁘다고 하여도 육십이면 봐줄 사람 없네. 돈 많다 자랑해도 팔십이면 가치 없어지네. 건강하다고 자랑해도 구십이면 소용없다네. 이빨이 좋을 때 맛있는 것도 소중하네. 걸을 수 있을 때 열심히 두루 살피고 여행하세. 베풀 수 있을 때 잘 베풀고, 즐길 수 있을 때 잘 즐기고, 사랑할 수 있을 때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이 행복의 삶이네. 어디쯤 왔을까? 가던 길 잠시 멈추고 뒤돌아보니 걸어온 길 희미하고 갈 길도 알 수가 없네. 겨울을 느낄 때쯤 또 봄은 다가올 거고, 사랑을 알 때쯤 체력은 약해지고, 부모를 이해할 때쯤 부모는 내 곁을 떠나가네. 건강의 중요성 느낄 때쯤 건강이 무너지고, 나 자신을 알 때쯤 많은 걸 잃었네. 흐르는 강물도 흐르는 세월도 잡을 수가 없는데 모든 게 너무 빠르네.
변하여 스쳐가네. 보내고 잊고 아쉬움도 미련도 그리움으로 간직하네. 살아오며 잘 사는 삶 하였나. 삶에 얼마나 성실했나. 지금은 철들었나. 이제는 어떤 삶 하겠나. 축복 오늘이 있으니 나를 위한 축복 시간 합세. 나와 모두를 축복하며 행복해 소망 기도하는 성실히 묵묵히 감사하는 진실함 가장 아름답지 않은가. 겨울은 우리를 축복하고 인생길도 우리를 축복하네. 구독, 좋아요, 공유 감사합니다.